아니 그저 어쨌든 이래서 첫 번째 직업은 뭘 선택을 하신 겁니까?
첫 번째 직업은 거제도에 있는 대우 조선소가 있어요. 거기서 잠수함 설계를 했습니다. 예, 잠수함 설계.
잠수함 설계요?
지금 그 설계한 잠수함이 지키고 있는 잠수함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바다를 지키고 있죠. 네.
이야, 여기서 얼마나 근무하셨습니까?
거기서 4년 정도 있었습니다.
왜 그거만 근무하셨어요? 들어가기 그렇게 힘든 데를.
일은 재밌는데 생활이 행복하진 않았어요. 그때 그 벤처 붐이 IMF 끝나자마자 벤처 붐이 불었거든요.
예.
그래서 벤처 쪽에 굉장히 자유로운 분위기가 동경을 했기 때문에 또 소프트웨어 개발하는 쪽으로 전직을 했어요.
그러다가요. 이게 또 소프트웨어 개발하면 업무를 해보시니까 어떠셨습니까?
너무 재밌죠. 제가 생각한 대로 뭔가가 만들어지니까 너무 재밌어요.
아.
근데 올해는 못 갔죠. 벤처 붐도 꺼지면서 회사가 좀 어려워지고 막 또 오래 못 다니고 또 다른 또 벤처를 또 가게 됐죠. 모바일 컨텐츠 쪽 사업을 했어요. 뭐 컬러링, 뭐 벨소리 이런 거 하던 그런 서비스를 해봤거든요.
예. 이건 어떠셨습니까?
그것도 일은 재밌었어요.
근데요.
이쪽 사업은 이게 항상 그 주기가 좀 짧아요.
왜냐면 유행이 또 짧으니까.
예, 짧아지니까 그런 문제도 있고, 네.
아니 근데 제가 좀 쭉 들어보니까 일은 재밌는데 계속 떠나시는데요.
역마살이 좀 있나 봅니다, 지금. <laughs>
아. 아니 그래서 또 그 이후에 또 다른 회사로 옮기셨어요?
네네.
대기업이잖아요.
네, 대기업이죠.
근데요.
그래도 5년 다녔습니다.
그래도 생각보다는 오래 다니셨네요.
네.
와, 근데 대단하신 게 어디 회사를 가겠다라고 하시면 바로 다 합격을 하시는 거네요?
그러니까 또 갈 수 있는 게 그죠?
저는 제가 원하는 데를 이렇게 목표를 딱 하면 또 뭔가를 보여주려고 준비를 하니까, 제가 잠수함 설계하다가 소프트웨어 개발로 이렇게 옮길 때도 그 소프트웨어 개발 회사에 제 이력서를 웹사이트로 만들어서 보냈어요. 그러니까 바로 와 그러더라고요.
이 근 한 짧은 한 10년 남짓한 시간에 어마어마하게 직업을 많이 바꾸셨어요. 혹시라도 이직을 할까 내지는 퇴사를 할까 하시는 분들이 저 어떻게 할까요?
네.
라고 이렇게 물으신다면 뭐라고 대답을 하고 싶으세요?
저는 저한테 그런 질문하면 항상 하는 얘기가 뭐냐면 급차선 변경은 위험하다라고 얘기합니다.
작가님께서는 급차선 변경을 한 적은 한 번도 없다라는 얘기세요?
네, 한 번도 없습니다. 사실은 전체 사진가로 전업하려는 준비를 거의 10년을 했어요, 제가. 네, 10년 이상 어떻게 하면 사진으로 먹고 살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이제 때가 됐다 라고 생각하고 그만뒀기 때문에 사직서 낼 때가 굉장히 결정적이었는데 회사 한 5년쯤 돼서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고 몸도 안 좋고 마음도 안 좋은 상황에 오로라 여행이 계기가 됐어요. 오로라를 본 게. 근데 오로라 보러 가려면 일주일 정도는 휴가를 내야 되잖아요.
그렇죠. 긴 시간이 좀 필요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연말에 12월에 다들 뭐 성과급 결정하고 진급 결정하고 이때 일주일을 휴가를 내야 돼요.
네.
갔다 오면 이제 책상이 없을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인데 엄청 욕먹으면서 그냥 휴가 내고 갔어요.
그렇죠.
왜냐하면 오로라니까. 오로라 보니까.
아, 욕을 먹으면서 가신 거예요?
네네, 엄청 싸우고 갔죠. 그 오로라를 보면 사실 그 카타르시스죠, 일종의 카타르시스.
오로라는 밝아질수록 이 움직임이 빠르거든요. 그래서 좀 초록색이 밝아지면 오로라 댄싱 단계가 돼요. 그래서 댄싱이 되면 이제 오로라가 막 춤을 추죠. 막. 그 다음 단계 오로라 폭풍이에요. 폭풍 상태가 되면 밝기가 한 100배 정도 차이가 나요. 갑자기. 핑크색으로 막 불타듯이 이렇게 막 펼쳐지는데 그거 보면 거의 울어요. 거의 울고 사람이 못 움직입니다. 인간이 자연에서 느낄 수 있는 최대의 경이로움이에요. 그때 무슨 느낌이었어요? 물어본다는 건 무의미해요. 죽기 전에 꼭 한 번은 봐야 되는 그런. 오로라도 굉장히 처음 봤으니까 굉장히 신기한데 이 오로라보다 더 신기한 걸 본 거예요.
뭐예요?
같이 갔던 사람들. 월급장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럼요.
다 뭐 사진가, 만화가, 블로거, 글 쓰는 사람 이런 사람들인데 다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는데 살아있더라고요. 안 굶어 죽고. 하고 싶은 거 하고 사는데 밥을 안 굶는 데잖아. <laughs> 너무 신기해가지고 충격을 받고 이제 들어왔는데 12월 초에 이렇게 휴가를 일주일 갔다 오니까 얼마나 회사에서 갈구겠어요.
저 그 일주일 휴가 갔다 온 이후에 그 분위기가 어땠습니까? 그 회사 분위기 궁금한데요.
그렇게 회사에서 괴로운 일 많이 당하잖아요. 그러면 사직서 낸다는 얘기가 목에 탁 걸리지만 못 하잖아요.
걸려요, 걸려요. 이거 뱉는 순간 진짜 끝이니까.
예. 근데 뱉어지더라고.
뭐라고 뱉었어요?
아, 회사 그만두겠습니다. 이게 목에 딱 걸려있던 게 툭 튀어나오더라고. 나도 모르게. 저도 모르게. 그 다음날 가서 싹싹 빌어요.
아, 그래요?
어제는 뭐 감정에 앞서서 제가 뭐.
원래는. 네, 예. 근데 그렇게 툭 뱉고 나서 그날 밤에 누웠는데 마음이 너무 편한 거야. 너무 편한 거야. 아, 이거 이제까지 내가 이걸 왜 못했나. 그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날 정식으로 사직서를 제출했죠. 집사람은 아, 드디어 올 게 왔구나. 그 생각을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게 무슨 일이 있었냐면 건강검진을 하러 갔는데 의사가 보호자를 불렀어요. 위벽이 다 허로 내려서 그냥 놔두면 이게 위암으로 발전해서 죽을 수도 있다. 본인이 아니고 보호자를 불러서 얘기를 하니까 아, 이 사람이 스트레스 정말 많이 받나 보다 그 생각을 하고 이번에 그만둔다고 그러면 말리지 말아야지 그 생각을 했대요. <laughs> 네.
야, 한편으로 이제 작가님 이렇게 웃으면서 이 얘기를 하시지만 이게 말 그대로 속이 그냥 이게 완전히 그냥 상한 거잖아요.
네.
각자가 아마 알게 모르게 엄청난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을 거예요.
사람이 화가 이만큼 항상 차 있어요.
누가 조금만 건드려도 이제 폭발하는 거죠. 그때 같이 일했던 사람 요즘 만나면 그때 회상하면서 그런 얘기 하더라고. 가족들이 참 힘들어했다고, 자기 때문에. 자기가 그렇게 화난 사람 모드로 계속 사니까 가족들이 굉장히 힘들어했었다고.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그만두고 나서 6개월 뒤에 병원에 가서 건강진단을 받았는데 깨끗해요.
어땠어요?
깨끗해. <laughs> 6개월 만에 깨끗해졌어요.
회사 생활을 이렇게 뭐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14년의 회사 생활이 좀 뭐였다고 좀 생각을 하시는지.
뭐 한 글자로 줄이면 헬.
네. 헬이요?
헬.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헬 맞습니까?
아, 예, 맞습니다.
<laughs> 헬.
HLL. 저 궁금한 게 작가님, 그 회사 생활하실 때 무슨 요일이 제일 싫으셨어요?
뭐가 좀 제일 싫으세요?
다 싫어, 다 싫어.
그래도 그래요.
다 싫어요?
다 싫어.
근데 토요일은 괜찮잖아요, 토요일은.
금요일 날은
토요일도 이래요.
아, 진짜요?
맨날 야근. 매주 금요일 저녁 6시에 회의를 하던 회사가 있었어요. 매주 금요일 저녁 6시에.
와, 내 회사도 아닌데, 금요일.
우와.
근데 그게 보통 한 새벽 한 두세 시쯤 끝나요.
우와.
근데 그 새벽 두세 시쯤 끝나는 그 회의의 결론이 뭐냐면 월요일 아침까지 보고서 올려놔.
와, 진짜 짜증 지대로다. 그 부소장은 뭐 하시는 분인데 그분은 승승장구 하셨습니까?
예, 승승장구하셨습니다.
아유, 열받아, 씨. 아니, 또 작가님께서 기억에 남는 사진이 또 좀 있다고 그래요. 이게
이 해 가운데 뭐가 있죠, 이게?
네네네.
뭐가 있네요.
예, 이게 뭐가 있죠? 가운데 뭐가 있죠? 우리나라에 있는 섬.
우리
힌트, 동쪽 끝.
독도!
예, 맞습니다. 독도.
아.
독도입니다, 독도. 울릉도에서 독도를 보고 찍었는데 일출이랑 겹쳐서 찍은 거죠. 3년 정도 해서 찍었습니다.
에?
에?
3년. 3년 시도했죠. 3년.
아니, 이거를 3년.
이게 울릉도 독도 태양이 딱 일직선이 돼야 되잖아. 일직선.
네네네네.
정확하게 일직선.
네.
태양의 시직경이 0.5도거든요.
시직경이요?
예, 이렇게 보이는 크기가 예, 하여튼 뭐 이 정도 요만한 크기로 보이겠죠, 태양이.
어.
그럼 울릉도에서 독도를 보면 독도는 어느 정도 크기로 보일까 이거를 계산을 해봤어요.
아, 예.
삼각함수로 계산하면 됩니다. 이게.
삼각함수 또 나왔다.
예.
그 저기 곽 작가님이 그때 얘기해서 삼각함수.
맞아요, 맞아요.
예.
여기와 저기까지의 거리만 알고 있을 때 빌딩이 높이가 몇 미터일까, 삼각함수 이런 거를 좀 공부를 해보면 공부할 수 있잖아.
그럼 왜 공부?
공부할 수 있잖아.
<laughs> 아, 있어, 있어, 있어.
공부할 수 있잖아.
궁금할 수 있어.
예, 계산하면 됩니다. 중학교 교과서에 나와요, 이제. 예.
<laughs> 중학교 교과서에 왜 난 모를까?
그래서 계산해 보면 이게 독도가 어느 정도 크기로 보일지가 이제 계산이 돼요. 아, 그러면 요 정도 딱 독도가 해 가운데 딱 들어가겠구나. 이걸 계산을 하고 찍었는데 첫 해에는 실패한 게 날씨 때문에 실패한 줄 알았어요. 근데 두 해째 이제 시도하는데 또 실패하니까 날씨 좋은데도 이게 안 보이더라고요. 실패하고 이게 울릉도에서 이제 육지로 이제 들어오는 배에서 가만 생각해 보니까 뒤에 울릉도가 이렇게 멀어지는데 이렇게 해수면 밑으로 내려가더라고요, 울릉도가. 그때 이제 안 거죠. 내가 실수한 게 뭔지.
해수면 밑으로 내려가는 거랑 뭔 상관입니까?
제가 지구가 둥글다는 걸 생각을 못했어요. 평소에 지구가 둥글다는 걸 못 느끼고 살잖아요, 전혀.
못 느끼죠.
근데 울릉도에서 독도를 찍으려고 하면 90km 가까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지구가 둥글어서 독도가 수평선 밑으로 내려가 버려요. 그러니까 높이도 맞아야 돼, 높이가. 울릉도가에서 독도가 볼 때 독도가 정확하게 보이는 높이가 있어요. 그거를 생각을 못 했더라고요.
그거 어떻게 합니까, 그거를?
그것도 삼각함수로 계산해 보면 돼요.
야, 그래 우리가 유퀴즈를 통해서 삼각함수가 우리 인생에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이게 딱 사진 딱 찍힌 순간 기분이 어떠셨어요?
아,
와, 정말 심장이 벌렁벌렁, 심장이 벌렁벌렁하죠.
야,
이 순간을 봤을 때. 옛날부터 이제 영토 범위 자체가 이제 눈으로 보이는 데까지가 우리 영토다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일본에서는 울릉도에서 독도 안 보인다고 하지만 이렇게 찍힌다는 걸 당연히 증명을 했고,
이게 작가님이 이 얘기를 하신 게 여기 보니까 세종실록 지리지에는 날씨가 맑은 날 울릉도와 독도가 서로 보인다.
네. 네.
이 기록이 있대요.
그게 딱 50페이지 셋째 줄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실제로 맑은 날 눈으로 보이는가 안 보이는가가 굉장히 이게 중요한데 실제로 이거를로 증명이 됐다라는 거죠.
네.
아니 그래서 요 이제 찍어둔 독도 일출 영상을 국가에 제공을 했다고 그래요.
예, 국가에 제공을 해서 제가 바라는 거는 애국가 첫 장면으로 동해물과 할 때 그 딱 그 동해에서 떠오르는 독도와 함께 떠오르는 그 장면으로 썼으면 좋겠다.
떠오르는.